오,
네, 감사합니다.
해야겠는데?
네, 나오시죠?
오.
공연 재밌게 보셨을까요?
네.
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저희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예매하신 예매처나 혹은 SNS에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 제작진이나 저희 출연진이 굉장히 힘을 많이 얻거든요.
빨리.
그러니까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후기 남기시려면 또 좋은 사진이 필요하겠죠. 이쪽부터 해서 아주 빠르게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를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귀여워.
저요?
저요.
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짧죠?
네.
계속 찍으셔도 되고요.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실래요?
아, 괜찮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의자 앞에 보면은 바코드가 하나 있을 거예요. 그거 찍으시면 후기 바로 남길 수 있게 해뒀거든요. 후기 남기시고 나가시면서 저희 스텝에게 보여주면은 소정의 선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
그 선물도 받아가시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요. 오늘 와주신 걸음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연극 은밀한 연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